여기 한국 덕분에 목숨을 살렸다고 말하는 캐나다 여성이 있습니다. 근사한 스튜어디스 유니폼을 입고 우아한 자태를 뽐내는 이 여성은 한국 덕분에 회사도 잘리지 않고 심지어 승진까지 하게 되었다는데요. 대체 한국이 그녀에게 무슨 짓을 한 건지 오늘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에서 5년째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는 올리비아라고 합니다. 승무원 생활을 하다 보면 다양한 나라를 오가며 각종 긴급 상황을 겪는데요. 최근 한국에서 겪은 일이 정말 잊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사연을 남겨요. 이 이야기는 제가 한국에서 얼마나 놀라운 경험을 했는지, 그리고 인천공항에서 제 목숨을 구해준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날은 다름 아닌 상사, 아찔하게 엄격한 소피아 브라운 팀장님과의 비행이 있는 날이었어요. 팀장님은 저희 팀에서 브라운 독수리로 불릴 만큼 날카로운 눈썰미와 완벽주의로 유명했죠. 작은 실수라도 하면 그날의 운명은 끝났다고 봐야 해요. 그녀의 잔소리는 한 번 시작되면 항로의 절반을 넘어가도록 멈추지 않거든요. 저는 한국에서 며칠 휴가를 보낸 후 다시 캐나다로 돌아가는 비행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갑자기 제가 준비한 서류 중 하나가 누락되었다는 사실을 깨닫고 말았죠. 문제는 그 비행이 30분 안에 체크인 마감이 되는 상황이었고, 제 상사 소피아 팀장님은 이미 출발 게이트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각이나 준비 미흡은 곧 사망 선고라는 철칙을 가지고 있어서 제발 무사히 체크인만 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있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시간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줄을 서서 체크인을 할 상황도 아니고 그 상황에서 제 머릿속은 완전히 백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마치 인천공항이 저를 구해주려는 듯 눈앞에 키오스크가 보이는 겁니다. 한국에서 듣기로는 인천공항이 기술적으로 정말 뛰어나다고는 들었지만 그게 저를 구해줄 줄은 몰랐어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달려가서 키오스크를 사용했죠. 줄도 설 필요가 없고 여권만 스캔하니까 바로 체크인 완료. 이게 어떻게 가능한지 믿기지 않았어요. 항공권 발권이 1분 만에 끝나버렸어요. 정말 초현대적 시스템 덕분에 상사에게 혼나지 않을 수 있었죠. 와, 한국 대단하구나 라고 감탄하면서 숨을 고르고 게이트로 향했습니다. 팀장님 앞에서 태연한 척했지만 속으로는 키오스크에게 감사 인사를 100번쯤 하고 있었어요. 소피아 팀장님은 제가 정시에 도착한 걸 보고 살짝 미소를 지으며 이번엔 잘했군, 올리비아라고 했지만 그녀의 미소 뒤에 감춰진 날카로움을 잊을 순 없었죠. 인천공항의 스마트한 시스템 덕분에 저는 목숨을 건졌습니다.
한국이 이렇게 효율적이고 신속하게 기술을 적용하고 있다는 게 놀랍더라고요. 그날 인천공항에서 무사히 체크인할 수 있었던 경험은 단순히 다행으로 끝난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저에게 한국에 대한 엄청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그전까지는 한국에 대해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K-팝, 김치, 그리고 아마 서울 정도였던 게 전부였죠. 하지만 인천공항에서의 놀라운 경험은 그 작은 나라가 가진 거대한 잠재력을 제게 인식시켜줬습니다. 일단 그날의 키오스크 사건 덕분에 상사 소피아 팀장님에게 혼나지 않은 것만으로도 감격했지만 그 경험을 통해 한국의 기술력과 효율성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깨달았죠. 공항 시스템이 저를 살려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빠르고 정확했거든요. 게다가 공항 직원들의 친절함도 인상 깊었습니다. 영어로 물어보자마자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심지어 미소까지 잊지 않더군요. 이건 그냥 공항이 아니야. 천국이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날 이후 한국에 대한 제 관심은 급격히 커졌어요. 사실 그 전까지만 해도 여러 나라들을 오가며 일하면서 다른 나라들과 뭐가 크게 다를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인천공항에서 겪은 그 짧은 순간이 한국에 대한 제 시각을 완전히 바꿔놓은 거죠. 그런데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제가 한국에 대해 더욱 사랑하게 된 계기는 사실 제 미국인 친구 메리 때문이었죠. 메리는 저와 오랜 친구인데 아이가 어려서 큰 병에 걸렸던 적이 있었어요. 이때 그녀가 한국의 병원에서 아이를 치료받았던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한국에 대한 제 환상은 점점 커지기 시작했죠. 메리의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솔직히 저는 조금 의아했어요. 메리는 아이가 선천적으로 단백질을 소화하지 못하는 아미노산 대사 이상 질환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했어요. 미국에서 여러 병원을 다녔지만 그 누구도 정확한 진단을 내리지 못했고 매번 아이가 적응하는 과정일 겁니다라는 말만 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녀는 절망적인 상태에서 한국의 의료 시스템에 대해 우연히 알게 되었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한국에 가게 된 거죠. 메리가 선택한 병원은 세브란스 병원이었어요. 한국에서 매우 유명한 병원이라고 했죠. 그녀는 그곳에서 상상도 못했던 경험을 했다고 말했어요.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진행된 일사천리의 검사와 진단, 그리고 친절한 의료진들의 세심한 배려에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의사들은 단번에 아미노산 대사 이상 질환을 진단하고 특수 분유를 사용해 치료 계획을 세워줬죠.
무엇보다 이 모든 과정이 얼마나 신속하고 체계적이었는지 메리는 몇 번을 강조하더군요. 세브란스 병원의 의사들은 마치 아이의 건강을 자신의 일처럼 여기더라고. 그 따뜻함과 책임감이 정말 대단했어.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도 미국 병원보다 훨씬 저렴했지. 메리의 이야기를 듣는데 저도 덩달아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그녀는 그곳에서 의사들뿐 아니라 간호사들, 병원 시설까지도 감탄했어요. 아이를 위한 특수 분유가 매일 신속하게 배달되었고, 심지어 병원비도 미국에서 상상도 못할 만큼 합리적이었으니까요. 결국 메리의 아이는 한국에서 치료를 받고 건강을 되찾았고, 그녀는 그 경험 덕분에 한국에 대한 깊은 애정이 생겼다고 말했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와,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라는 생각을 했죠. 의료부터 기술, 서비스까지 이렇게 체계적이고 따뜻한 나라가 있다니. 메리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저도 한국 비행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어요. 나도 저런 체험을 직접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날 이후 저는 한국에 대해 더 알고 싶다는 생각이 커졌어요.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였고, 이제는 그 나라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어진 거죠. 처음에는 그냥 단순한 관심 정도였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한국 비행 스케줄이 잡힌 걸 확인하고 너무 기뻐서 날아갈 뻔했죠. 드디어 한국에 다시 간다니. 비행 내내 들뜬 기분을 숨길 수 없었어요. 도착하고 나서 몇몇 동료들은 서울에서 휴가를 보내기로 했고, 저도 그 무리에 합류하게 되었어요. 하지만 사실 그때부터 저 혼자만의 계획이 있었답니다. 이번에는 한국을 제대로 느껴보고 싶었거든요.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종로에 있는 한 호텔에 짐을 풀고 그 일대를 걷기 시작했어요. 서울은 한국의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지는 곳이라던데 정말 한 걸음 한 걸음이 신비로웠어요. 길을 걷다 보니 고풍스러운 한옥이 보이기도 하고 어느 골목을 들어가면 최신 패션의 쇼핑몰들이 즐비한 게 너무나도 신기했어요. 그 분위기와 사람들의 따뜻한 미소에 감동하지 않을 수가 없었죠. 특히 저는 길을 걷다가 한 작은 카페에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어요. 카페 주인인 할아버지께서 저를 보시고는 영어로 안녕하세요. 외국인이신가 봐요? 하시며 따뜻하게 맞아주셨거든요. 할아버지께서는 저에게 여기 앉으세요. 커피 한 잔 드릴게요. 라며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그날 할아버지와 많은 이야기를 나누었죠.
그때부터 아, 나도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한국 사람들과 직접 소통하고 싶고 그들의 문화를 더 깊이 이해하고 싶었어요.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저에게 너무 소중하게 다가왔으니까요. 서울에서 보낸 며칠 동안 저는 완전히 한국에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바로 결심했죠. 그래, 이제 한국어를 배워보자. 한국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된 저로서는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었어요. 사실 승무원을 하면서 기초적인 한국어는 할 줄 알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배워보자 마음을 먹은 거였어요. 그래서 그날 바로 근처에 있는 어학원에 등록해버렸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어학원에 등록하는 게 조금 겁이 나기도 했어요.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잘 배울 수 있을까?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하는 생각이 들었죠. 또 휴가가 끝나면 캐나다로 복귀해야 하는데 며칠 수업을 듣는다고 달라질까 싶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저는 제 스스로를 믿어보기로 한 거죠. 하지만 그런 걱정도 잠시, 첫 수업이 시작되자 저는 완전히 한국어에 매료되고 말았어요. 첫날 선생님께서는 한국어가 얼마나 과학적인 언어인지 설명해 주셨어요. 한글은 1443년에 세종대왕이 백성들을 위해 만든 글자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발음과 문자의 원리가 너무나도 체계적이고 논리적이라서 독학으로도 배울 수 있을 정도로 쉽게 느껴졌어요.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결합해서 문자가 완성되는 방식인데 자음은 발음 기관을 본떠서 만들었어요. 기역은 목구멍 소리, 미음은 입모양을 본떠 만들었죠. 선생님의 설명을 들을 때마다 저는 와, 이런 언어가 있다니 하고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 어학원에서 만난 친구들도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어요. 저와 비슷한 시기에 등록한 일본인 친구 미카와 프랑스인 친구 줄리앙은 정말 좋은 친구가 되었죠. 제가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어학원에 등록했던 날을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해요. 처음 수업이 시작되었을 때 옆에 앉은 미카와 줄리앙은 저처럼 긴장한 얼굴이었죠. 미카는 일본 출신의 작은 체구의 귀여운 미소를 가진 친구였고, 줄리앙은 프랑스에서 온 키가 큰 남자였어요. 그들은 저처럼 한국어에 대한 열정이 넘쳤고 특히 한국 문화를 사랑하는 사람들이었죠. 첫날부터 우리는 서로의 서툰 한국어 실력을 웃음 속에 공유했어요. 선생님이 안녕하세요를 가르쳐 주시며 발음을 확인하는데 줄리앙은 안녕하세요를 안녕하세요라고 발음해서 교실이 웃음바다가 되었죠. 그 순간 저는 아, 이 친구들과는 분명히 재미있는 추억이 생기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미카는 한국어를 발음할 때마다 줄리앙에게 교정을 해줬어요.
미카는 일본어와 발음이 비슷한 부분이 있어서 줄리앙보다는 조금 더 나았거든요. 줄리앙은 그때마다 "오, 미카, 한국어 선생님 될 건가요?" 라며 장난을 쳤어요. 그리고 둘이 장난치면서 한국어 문법을 엉망으로 해석해서 큰 웃음을 주곤 했답니다. 예를 들어 미카가 밥을 먹어요를 밥이 먹어요라고 잘못 말했을 때 줄리앙은 밥이 사람을 먹는 건가? 라며 진지하게 받아쳐서 교실 전체가 웃음바다가 되었어요. 그렇게 우리 셋은 함께 한국어를 배우면서 조금씩 한국 문화를 이해하게 되었고 수업 후에는 종로 일대를 함께 탐방했어요. 특히 한 번은 미카가 정말 가보고 싶다고 한 전통 한복 체험을 하러 갔던 날이 기억에 남아요. 종로에 있는 한복 대여점에서 한복을 입고 경복궁을 구경했는데 미카는 한복을 입고 경복궁에서 김치를 외치며 사진을 찍었어요. 줄리앙은 한국어가 서툴러서 혼자 치즈 라고 외쳤어요. 그때 우리는 줄리앙에게 이제 한국에서는 김치라고 해야 해 라고 가르쳐 주었는데 그 친구는 그럼 내 다음 사진에선 불고기라고 해볼게 라며 더 웃긴 말을 만들어냈어요. 저희는 그렇게 김치 치즈 불고기를 외치며 추억의 사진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종종 한국의 전통시장도 방문했어요. 특히 한 번은 광장시장에 갔을 때 한국어 실력을 시험해 보기로 했어요. 시장에서 각자 원하는 음식을 시키는 미션이었죠. 미카는 빈대떡을 먹고 싶어 했고 줄리앙은 떡볶이를 외쳤어요. 저는 호떡을 골랐죠. 그런데 줄리앙은 떡볶이를 주문하려고 하다가 긴장한 나머지 떡고기 주세요라고 말하는 바람에 아주머니가 당황해서 쳐다보셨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 또 한바탕 웃음이 터졌어요. 이렇게 한국어 공부를 하면서 우리는 한국 문화를 몸소 체험하며 더 깊이 빠져들게 되었어요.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배려와 맛있는 음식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웃으며 배운 한국어는 그 무엇보다도 소중한 추억이 되었죠. 어학원이 끝난 후에도 우리는 인스타그램을 통해 서로의 일상을 공유하며 연락을 이어가고 있어요. 줄리앙은 여전히 한국 음식을 사랑하는 사진을 올리고 미카는 한국어로 소소한 일상을 공유해요. 저는 종종 그들의 게시물에 한국어로 댓글을 남기곤 하죠. 미카쌤, 오늘도 한국어 공부 중. 일하거나 줄리앙, 떡볶이 잘 먹고 있지? 같은 말로요. 이렇게 우리는 비록 각자의 나라로 돌아갔지만 한국어로 이어진 우리 우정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답니다. 한국어를 배우면서 얻게 된 이 소중한 인연 덕분에 저는 한국을 더욱 사랑하게 되었어요.
어학원 수업이 끝나고 캐나다로 돌아와서는 독학으로 공부를 이어갔어요. 사실 처음에는 독학으로 가능할까? 라는 걱정이 있었지만 한글이 워낙 체계적이라서 놀랍게도 독학이 크게 어렵지 않았어요. 한국어 문법도 처음엔 복잡해 보였지만 조금씩 익숙해지니 규칙이 명확해서 점점 더 재미있어지더라고요. 특히 자음과 모음이 어떻게 결합하는지 배우고 나니까 단어를 만들고 읽는 게 훨씬 수월해졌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어 공부가 재미있었던 건 배운 걸 바로바로 실생활에서 써볼 수 있다는 거였어요. 한국 비행이 있을 때마다 배운 한국어를 사용해 승객들에게 인사할 수 있었고, 그때마다 승객들이 놀라면서 우와, 한국어 잘하시네요 라고 칭찬해줄 때는 정말 뿌듯했어요. 그럴 때마다 한국어를 배운 보람을 느꼈죠. 한국어를 배우면서 느낀 건 한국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 같다는 거였어요. 저는 이제 한국 비행이 잡힐 때마다 설렘과 함께 배운 한국어를 더 많이 써볼 생각에 기대가 돼요. 그리고 한국 승객들과 조금이라도 더 가까워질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행복해요. 그 후로 저는 한국 비행 스케줄이 잡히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게 되었어요. 사실 한국은 승무원들 사이에서도 인기 있는 노선 중 하나였거든요. 그 이유를 이제는 알 것 같았죠. 한국 비행이 잡히면 정말 신나서 웃음이 절로 나와요. 마치 어릴 때 크리스마스 기다리듯이요. 정말 이상하게도 한국 승객분들만 보면 기분이 확 좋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더 밝게 웃고 서비스도 더 신경 쓰게 돼요. 한 번은 한국인 승객분에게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건넸더니 그분이 너무 놀라면서 웃으시는 거예요. 캐나다에도 한국 승무원이 일하나요? 하고 묻길래 저는 신나서 아니요. 저 캐나다 사람이에요. 근데 한국 너무 좋아해요. 라고 대답했어요. 그때 그 승객분이 막 웃으시면서 한국어 잘하시네요 하시는데 괜히 더 뿌듯해서 제가 더 크게 웃었죠. 그리고요. 또 다른 웃긴 일도 있었어요. 기내식 때였는데 제가 한 승객분에게 비빔밥 드실래요? 하고 물어봤더니 그분이 완전 놀라서 어떻게 비빔밥 발음이 이렇게 자연스러워요? 하고 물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랑스럽게 연습 많이 했거든요 라고 했더니 그분이 웃으시면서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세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때 진짜 너무 뿌듯했어요. 근데 이게 동료들 눈에는 조금 이상해 보였나 봐요. 한 번은 마이클이 저한테 너 왜 한국 승객들한테만 그렇게 특별하게 굴어? 우리한테도 그렇게 웃어주면 안 돼? 하면서 장난을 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국 너무 좋아서 그래. 공항도 진짜 편하고 빠르고 병원도 세계 최고야. 한국 손님들 보면 그냥 기분이 좋아져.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마이클이 고개를 갸우뚱하면서도 웃었죠. 그리고 여전히 소피아 브라운 팀장님과 함께하는 비행이 있을 때면 마음 한구석에 불안감이 피어오르곤 했는데요. 브라운 독수리라고 불리는 그녀의 별명만 들어도 아드레날린이 솟구치는 느낌이랄까요. 팀장님은 작은 실수라도 잡아내는 매의 눈을 가졌고 그런 날에는 하루 종일 긴장을 놓을 수 없어요. 소피아 팀장님의 잔소리가 시작되면 마치 지구 반대편까지 이어질 만큼 길게 느껴지죠. 하지만 그날은 달랐어요. 한국 비행. 제게는 더없이 설레고 신나는 날이었거든요. 브라운 독수리의 레이더에 걸리지 않도록 신경을 곤두세우면서도 저는 이미 마음속으로 서울에서의 행복한 순간들을 떠올리고 있었죠. 올리비아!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신이 났지? 팀장님이 저를 유심히 쳐다보며 물었을 때 순간 심장이 내려앉는 기분이었죠. 아니, 내가 티를 그렇게 냈나? 차분하게, 아주 태연하게 팀장님, 평소랑 다를 거 없는데요? 라고 대답했지만 속으로는 아무것도 절대 들키면 안 돼. 한국 가는 거 티내지 말자. 를 외치고 있었죠. 그런데 비행이 시작되자마자 한국 승객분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어떻게 기분을 숨기겠어요? 어느 순간 저도 모르게 환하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건네고 있더라고요. 마치 고향 사람을 만난 것처럼 반가운 마음에 한국어로 한두 마디라도 더 건네고 싶은 욕구가 치밀어 오르는 겁니다. 승객분이요. 한국어를 하시네요? 라고 물으면 저는 기다렸다는 듯이 네, 조금 배웠어요. 하고 마구 자랑을 늘어놓기 바쁘죠. 그런데 문제는 팀장님이 다 보고 계셨다는 것이에요. 다른 승무원들은 조용히 일하고 있는데 저는 혼자 한국 승객들과 하하호호 떠들고 있으니 브라운 독수리의 눈에 띌 수밖에요. 비행 중반쯤 팀장님이 저를 부르더니 날카로운 목소리로 올리비아, 뭔가 달라 보이네. 뭐 특별한 일 있어? 하고 물으시더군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어요. 이제 죽었구나 싶었죠. 순간 땀방울이 흘러내리는 것 같았어요. 속으로는 걸렸다. 드디어 걸렸다. 라고 생각하면서도 억지로 침착한 표정을 지으면서 대답했죠. 아, 그게. 한국 승객분들이 너무 친절하게 대해주셔서요. 좀 더 친밀하게 다가가려고 한국어로 인사드렸어요. 그때 팀장님의 눈이 반짝이더군요. 아, 이제 끝이구나 싶었는데 의외로 그녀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말하는 거예요.
그런 열정은 좋네, 올리비아. 하지만 승객들에게 친절한 건 좋지만 나머지 팀원들 잊으면 안 돼. 라고 하시는 겁니다. 어라? 칭찬이야? 칭찬을 들은 건가? 팀장님의 말을 듣는 순간 속으로 살았다. 살았어. 외치며 소리 없는 환호를 했죠. 그 후로도 비행 내내 팀장님이 저를 예리하게 지켜보시긴 했지만 그날만큼은 그 무서운 잔소리를 피할 수 있었어요. 아마 팀장님도 제가 한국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차린 것 같았죠. 비행이 끝나고 나서 팀장님이 다시 한번 저를 불렀어요. 저는 속으로 이제는 진짜 걸렸나? 하고 긴장했는데 그녀가 말하는 거예요. 올리비아, 내가 한국에 대해 관심이 많다는 건 좋은데 그 관심이 승객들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졌더군. 승무원으로서 그런 마음가짐은 좋은 자질이야. 라고요. 팀장님이 칭찬을 해주다니. 그 순간 전율이 느껴질 정도였어요. 팀장님이 웃으시면서도 진심으로 저를 인정해준다는 느낌이 확 들었거든요. 며칠 이후 저는 승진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소피아 브라운 팀장님과의 한국 비행이 더 이상 두렵지 않았어요. 오히려 매번 한국 비행이 있을 때마다 팀장님에게 인정받고 싶어 더 열심히 하게 되더라고요. 브라운 독수리의 레이더에 잡히지 않고도 인정받는 기분, 이건 정말 최고였죠. 그래서 이제는 한국 비행이 있는 날이면 저는 하루 종일 up되어서 모든 걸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진짜 너무 좋아요. 한국어를 배우고 나니 더욱 친숙하고 언제든 놀러가고 싶은 나라가 되었어요. 한국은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진 나라였어요. 사랑을 담아 이 사연을 보냅니다.